LX호텔 회장이 직원 말고 술도가 여자를 만난다고? 아침 회의실 옆 복도 마광숙과 한동석을 둘러싼 뜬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다. 처음엔 몇몇 직원이 눈짓과 귓속말에 불과했지만 하루가 채 지나지 않아 호텔 전층을 타고 번졌다. 마광숙은 여느 때처럼 해외 수출 서류를 들고 호텔 로비를 오갔고 호텔 직원들의 어색한 인사와 피하는 시선에도 별다른 내색 없이 웃음을 지었다. 한동석은 소문을 모를 리 없었다. 묵묵히 자료를 검토하는 손끝에 힘이 들어갔다. 아들 한결과 딸 한봄은 오히려 태연했다. 아버지, 이제 당당하셔도 돼요. 한결이 먼저 말을 꺼냈고 마광숙은 우리 가족이 될 사람인데요. 한봄은 활짝 웃었다. 하지만 마광숙은 이 소문이 누구에게 닿을지를 걱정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 순간 휴대폰 화면에 뜬 이름 하나. 박정수. 심장이 조용히 한 번 더 뛰기 시작했다. 지금 당신 무슨 생각으로 이러는 건가요? 박정수는 호텔 근처 조용한 카페에 마광숙을 앉혀두고 의미심장한 질문을 던졌다. 마광숙은 박정수의 차가운 시선에도 잔잔하게 웃으며 말했다. 여사님, 진심으로 가족이 되고 싶단 생각뿐이에요. 박정수는 입꼬리를 한쪽만 올렸다. 진심이라. 진심이면 다 받아줘야 하는 세상인가요? 그 말에 마광숙은 가볍게 고개를 숙였다. 꺾인 게 아니었다. 다만 기다리는 사람의 자세일 뿐이었다. 박정수는 마광숙의 그런 태도가 더 불편해 보였다. 그러곤 커피잔 옆에 놓인 책갈피 하나를 무심코 손에 쥐었다. 그리고는 마광숙을 바라보지 않은 채 혼잣말처럼 말했다. 내가 예전에 한 사람을 놓쳤어요. 잠깐의 침묵이 흘렀고 마광숙은 그 말의 의미를 묻지 않았다. 그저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시간이 걸려도 여사님 마음 나는 꼭 얻고 말 거예요. 이 사람 예전엔 이렇게 웃던 얼굴이었나. 박정수는 사무실 서랍 깊숙한 곳에서 흑백 사진 한 장을 꺼냈다. 사진 속에는 젊은 시절의 박정수와 한 남자가 나란히 서 있었다.
의외로 화사한 표정, 손끝에 닿는 낡은 인화지, 그때 그 시절이 잠시나마 박정수의 눈동자에 맺혔다. 그러다 전화벨이 울렸다. 박정수는 사진을 탁자에 올려둔 채 수화기를 들고 사무실을 빠져나갔다. 그 직후 문이 조용히 열렸다. 여사님? 마광숙이 차를 들고 들어왔다가 아무도 없는 공간에 발걸음을 멈췄다. 탁자 위 사진이 괜히 눈에 밟혔다. 마광숙은 무심히 사진을 들여다보다가 얼어붙은 듯 동작을 멈췄다. 사진 속 박정수의 눈빛이 낯설 만큼 부드러웠고 그 옆에 선 남자의 얼굴은 왠지 모르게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다. 사진을 내려놓는 마광숙의 손이 조금 흔들렸다. 그리고 그 순간 문 손잡이가 조용히 돌아갔다. 사진 속 박정수의 미소는 낯설 만큼 따뜻했다. 그리고 그 옆에 선 남자. 흰 셔츠에 정장 바지를 입고 박정수를 조심스럽게 바라보던 눈빛은 묘하게 익숙했다. 누구지? 왜 이렇게 익숙하지? 마광숙은 사진에서 시선을 떼지 못한 채 혼잣말을 중얼거렸다. 그 순간 불현듯 스쳐간 생각 하나. 마광숙이 어릴 적 보육원에서 얼핏 들었던 이야기, 한 여자가 아이를 떠밀듯이 두고 갔다는 이야기. 박정수의 옅은 미소와 사진 속 남자의 단호한 표정. 그 장면이 어디선가 본 듯한 장면과 겹쳐지기 시작했다. 설마 아니겠지. 마광숙은 손에 쥔 사진을 조심스레 내려놓았다. 그러자 문이 조용히 열렸다. 여기 있었군요. 박정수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마광숙은 사진에 대한 아무 말도 꺼내지 않았다. 하지만 눈빛은 이미 무언가를 떠올리고 있었다. 사진 봤죠? 박정수는 마광숙을 향해 슬쩍 시선을 던졌다. 마광숙은 순간 움찔했지만 곧 차분한 표정을 지었다. 여사님께 중요한 기억인 것 같아서요. 혹시 실례가 됐다면 죄송해요. 박정수는 대답 대신 잔을 들었다. 작은 한숨이 그 입가에서 흘러나왔다. 사람이 다가올 땐 다 이유가 있어요. 박정수의 말은 누구보다 조용했지만 그 속엔 단단한 벽이 느껴졌다. 마광숙은 그 벽을 허물 수 있다고 믿었다. 여사님, 제가 자꾸 다가가는 건 이해받고 싶어서예요. 아니, 이해해드리고 싶어서예요. 잠시 고개를 돌린 박정수는 말없이 마광숙을 바라봤다. 그 눈빛에는 여전히 경계심이 깃들어 있었지만 그 안에 아주 작게 흔들리는 무언가도 함께 스며 있었다. 여사님, 저 고스톱 칠 줄 알아요. 마광숙은 조심스럽게 작은 폐 보자기를 꺼내 박정수 앞에 내밀었다. 박정수는 의외라는 듯 살짝 눈썹을 올렸다. 이걸 지금 왜? 가볍게 세 판만요. 여사님께 진심을 보여드릴 기회가 이거밖에 없을 것 같아서요. 박정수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마치 받아주겠다는 게 아니라 지켜보겠다는 듯한 태도였다. 첫 판 마광숙이 완패했다. 두 번째 판은 치열한 접전 끝에 마광숙이 한 점 차로 이겼다. 그리고 세 번째 판, 패를 고르던 박정수의 손끝이 잠시 멈췄다. 그 순간 마광숙이 조용히 말했다. 이기셔도 좋아요. 전 그냥 여사님과 같은 자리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기뻐요. 박정수는 패를 내려다보다 말고 마광숙을 바라봤다. 말은 없었지만 그 시선에 담긴 감정은 이전과는 분명히 달라져 있었다. 근데 말이에요. 그쪽이 아무리 웃고 다녀도 내 눈엔 다 보여요. 박정수는 세 번째 판이 끝난 뒤에도 패를 놓지 않은 채 마광숙을 뚫어지게 바라봤다. 마광숙은 억지 웃음조차 짓지 않았다. 그저 고개를 숙인 채 기다렸다. 박정수는 마치 혼잣말처럼 이어갔다. 착한 척 다가오는 척. 그런 사람들 내 주변에 한둘 아니었어요. 말끝이 갈라지듯 날카로워졌고 그 안엔 자신조차 컨트롤 못하는 불안이 섞여 있었다. 마광숙은 입술을 깨물며 겨우 입을 열었다. 여사님, 전 그런 척 안 해요. 그냥 있는 그대로예요. 하지만 박정수의 표정은 여전히 굳어 있었다. 그 순간 마광숙의 눈가가 조용히 젖어들었다. 말 대신 삼킨 숨이 오히려 더 큰 소리로 두 사람 사이를 가르고 있었다. 물량 2배 더 넣으라고요? 지금 이 분위기 실화냐? 오흥수는 계약서를 들고 환호성을 질렀고 오강수는 트럭 앞에서 박수를 쳤다. 독수리술도가의 첫 해외 수출 반응은 예상보다 훨씬 뜨거웠다. 새벽부터 공장엔 술 향기와 사람들의 웃음이 끊이질 않았다. 마광숙은 작업복 위에 수출 서류를 끼운 채 이곳저곳을 누비며 좋아요, 한 번 더 갑시다. 를 외쳤다. 오범수는 형들의 활약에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오천수는 기러기였던 지난 시간을 조금은 보상받는 듯한 얼굴이었다. 하지만 그 틈 어딘가에서 마광숙의 휴대폰이 조용히 진동했다. 화면엔 익숙한 이름. 박정수 여사님. 쾌속 행진의 한가운데 문득 그림자가 길어졌다. 엄마가 이렇게 늦게 알아봐서 미안해. 장미애는 몰래 감춰둔 작은 사진을 꺼내 오랫동안 바라봤다. 사진 속의 아이는 지금의 오강수였다. 자신이 낳고도 놓아버릴 수밖에 없었던 아이. 이제 와서 진실을 마주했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못했다. 독고탁이 그 사실을 알아버린 것이다. 내가 낳은 자식이 하필이면 그 술도가 집안이라고? 독고탁은 지금껏 본 적 없는 표정으로 소리를 질렀다. 그래, 아주 잘 됐네. 이젠 내 피까지 그 집안에 박혔구나. 장미애는 한마디도 하지 못한 채 그 자리에서 서 있었다. 나는 평생 그 술도가놈들 짓밟으려고 몸뚱이 바쳐 일했는데 너는 날 한방에 웃음거리로 만들어? 잔을 쥔 손이 덜덜 떨리고 있었고 장미애는 한 걸음 뒤로 물러섰다. 탁씨, 그 아이는 아무 죄 없어요. 당신까지 그러지 말아요. 하지만 독고탁은 헛웃음을 흘렸다. 이쯤 되면 하늘이 나보고 그 집 구석한테 무릎 꿇으랬나 보지? 장미애는 가슴을 부여잡았다. 이 사람 진짜 파국으로 달려가고 있어. 나 우리 헤어지자는 말 절대 못해. 오범수는 입술을 깨물며 고개를 들지 못했다. 눈앞에 선 독고세리는 말없이 바라보고 있었다. 혼란스러운 눈빛. 하지만 분노도 원망도 그 안엔 없었다. 오강수가 엄마의 아들이라는 거, 그리고 내가 그 동생이라는 것도 다 알아. 오범수는 그제야 고개를 들었고 두 눈엔 후회와 두려움이 가득했다. 세리야. 그 말 너무 늦게 해버린 거 미안해. 하지만 독고세리는 천천히 고개를 저었다. 우리 아빠가 당신 집안을 얼마나 미워하는지 나도 잘 알아. 그게 얼마나 오랜 감정인지도. 그래서 지금 나도 흔들리는 건 사실이야. 근데 그녀는 오범수에게 다가가 조심스레 손을 맞잡았다. 내 감정까지 누가 대신 정할 순 없잖아. 오범수는 그 손을 꼭 잡으며 되뇌었다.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복잡한 연인일진 몰라도 진심만은 누구보다 간절해. 그 말에 독고세리의 눈가가 살짝 젖어들었다. 우리 지켜낼 수 있을까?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이 움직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다음 화는 어떤 전개가 펼쳐질까요? 여러분의 상상과 예측을 댓글로 들려주시면 드라마가 더욱 풍성한 놀이터가 될 것 같아요. 드라마를 사랑하는 공간, 드라마 놀이터였습니다.